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의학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아, 이번 강의는 자, 이천이십육 학년도 경희대 예, 르네상스, 네오 르네상스죠. 의학계열, 의학계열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오티 강의로서, 자, 다시 한번 의대, 한의대, 치대, 약대, 간호과, 그러니까 생기부 기반인데요. 자, 생기부 기반이지만 약간의 의학계 엠엠아이 스타일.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시문을 줬는데 요즘 제시문 안 주고 이제 베이직하게 이제 생기부 기반으로 물어보는데요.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를 이번 강의를 한번 준비를 해보죠. 자, 그래서 자, 현장 강의, 그다음 실시간 화상 강의를 동시에 하고요. 스카이 입시교육, 자, 대치동 엠엠아이 연구소장 유홍선입니다. 자, 그러면 에, 우리가 이제 여기 베스트 컨설턴트 쭉 계시고요. 선생님도 이름 나오고, 뭐 제시문 기반, 생기부 기반, 의학계 엠엠아이 개강. 그리고 이 그림을 잘 활용하세요. 여기는 지금 전년도에 이제 우리 여기 르네상스 대 하시는 경희대 학생들의 그 문, 면접하는 과정을 피드백해서 다시 동영상 첨삭하고 적합성 평가하는 그런 과정의 예, 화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면접은 기출과 모의, 그리고 교과 적성과 인성, 일 대일, 일 대일 분임, 그 다음에 일 대일 실전, 반복 첨삭형. 그래서 의대, 한의대, 치대, 약대, 간호대, 생기부 기반, 의학계 엠엠아이 현장 강의입니다. 자, 개인별 면접 상황은 동영상 녹화 후 참석한다 돼 있고요. 자, 이게 보시다시피 생명과학대학에 쭉 있는데요. 특히 여기 의예과, 한의예과, 치의과 이렇게 쭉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인원을 뽑죠, 면접으로. 자, 그리고 여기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 두 개 다 있는데요. 자, 서울 캠퍼스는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날, 돌아오는 일요일 날 의과대학, 의예과, 한의과대학, 예, 그 다음 치과대학, 치의과 이렇게 해서 약학대학, 예, 이런 식으로 뽑고요. 여기는 이제 전자정보대학, 이렇게 응용과학대학, 생명과학대학 굉장히 많이 뽑습니다. 자, 그래서 구분을 하면 일 단계는 삼백 퍼센트가 의약학 계열은 사백 퍼센트, 그러니까 의약학 계열은 사 배수를 뽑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점 이렇게 나오는데 특히 이제 면접에서 삼십 퍼센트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평가니까 자, 십일월 이십구일 여기 쭉 나와 있고 해당 학교 뭐 네오르네상스 전형 쭉 나와 있고 면접 시간 쭉 읽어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지금 서울 캠퍼스, 국제 캠퍼스에서 의예과 여기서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평가 요소 및 이걸 잘 기억하세요. 자, 과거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인성이 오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이 오십 퍼센트인데요. 인성이 가치관 및 태도, 의사소통 능력. 자, 가치관이 없는 의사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이제 경희대학교의 창학 이념 적합도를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창의적인 노력, 진취적인 기상. 자, 건설적인 협동, 이거 외워두세요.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 공감 능력, 표현력. 자, 의사가 공감 능력이 없고 표현력이 없고, 뭐, 어떤 수술 집도할 수가 없고, 또 환자와 의사 간의 대화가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공 접합성, 그러니까 전공 기초 소양인데요. 여기 학업 역량, 전공 적성. 가끔가다 생물, 화학 문제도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런 뇌졸중이 혹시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뇌색, 뭐, 뭐 이제 뇌색 나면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뇌졸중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일형 당뇨, 이형 당뇨 구분해봐라. 이렇게 툭툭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력, 이런 것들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쭉 나와 있고요. 이제 가감점이 활용된다는 거. 자, 그러면 면접 형식 및 시간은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통 질문. 자, 지원 동기가 뭡니까? 왜 의사가 되려고 그랬습니까? 왜 하필이면 우리 네오를 경희대 오게 됐습니까? 그죠? 왜 의사가 되려고 그래요? 그럼 돈 벌려고요. 맞는 말이지만 면접에서 그렇게 답하는 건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왜 내가 의사가 되려 하는지 정확한 목표의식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가치관 및 인성. 인성 굉장히 많이 부르죠. 엠엠피아이, Multi-Mini Personality Interview 합니다. 서류 확인하니까 생기부 잘 꼼꼼히 읽어야 돼요. 옛날에 써놓고 모르겠는데 이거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 면접. 그래서 출제 문항 면접은 없습니다. 제시문 옛날에 있었는데. 그 다음에 시간은 약 면접관 두 명 또는 세 명, 약 두 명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 한 명이 십 분 내외. 그러니까 굉장히 스피디하게 갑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물어볼 수 없지만 핵심적인 거 꼭 물어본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 네오 르네상스 정의 일 단계 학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이건 뭐 넘어가고. 자, 의회 약대는 네 배수 사백 퍼센트. 다시 한번 좀 인성 오십, 전공접성 오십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제 스타트 하면은 이제 일 단계 하고 이 단계 고상 쭉 하고요. 읽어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어떻게 블라인드 면접을 하는 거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전 면접 실업 준비하는 거, 면접 퇴실. 뭐 이건 여러분 순서 다 아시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 예시를 한번 볼게요. 학생부 종합 전형의 면접 평가는, 자, 교과 지식을 확인하는 출제 문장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자극과 전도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그런 거 없어요. 세포성 면역과 체액성 면역 구분해봐라. 그런 거 잘 안 물어봅니다. 하지만 중간에 툭툭 질문할 수 있겠죠. 병에 대한 거. 뭐 에이즈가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서류 역량을 제하는 명목으로 진행되고요. 대부분이 서류. 예. 그래서 전형 자료는 학생, 학생 학교 생활 기록부의 내용 중 확인사항. 근데 특히 학생 학교 생활 기록부에서 거기 뭐 우리 공부한 내용 있죠. 생물 공부, 화학 공부, 물리 공부, 특히 뭐 어떤 봉사활동했는데 뭐, 뭐 무슨 의학계에 가서 의학 병원 가서 뭐 쓰레기 처리하는 그, 그런 거 굉장히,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간호 뭐 조무사를 도와줬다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과학 관련 서적, 의학 관련 서적 이런 거. 자, 그래서 조별과제 이런 거. 자, 조별과제에서 뭐 했습니까? 거기서 뭐 약간 어렸던 점 뭐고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요. 그다음에 미인정 지각이 여러 번 있는데, 자, 이거 너 왜 지각했니? <laughs> 이런 거. 그다음에 학교에서 나눔과 배려를 실천한. 굉장히 정의되는 이게 중요하죠. 나눔과 배려, 봉사활동, 리더십을 발휘해본 경험. 자, 내가 어, 정말 희생을 해서 남을 도와줬던 방법. 그다음에 학교에서 리더십을 발휘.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본다고 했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전공 접합성. 고등학교 재학 중 가장 흥미로웠던 과목, 그러면 체육입니다. 글쎄, 의사 선생님이 체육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다른 과목 수학입니다. 아, 나는 영어입니다. 아닙니다. 나는 물리 잘했어요. 아니면 나는 생명과학에서 특히 유전 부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것들. 자, 그리고 기억에 남는 활동은 뭐냐? 그러니까 바로 교 수업이 났든 거기서 너 생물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자극과 전도입니다. 아니면 뭐 액틴, 뭐 액틴 필라멘트, myosin filament 수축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아니면은 나는 뭐 저땅 오페론 공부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다음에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 이수한 과목이 있는가? 분명히 있어야겠죠. 진로 탐색에. 네, 그런 것들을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인성 가치관, 빈출 공통이에요. 그리고 꼭 하나 알려드릴게. 여러분, 의사 하면 뭐가 생각나요? 바로 무슨 선서? 그렇죠. 의사의 의성이라 그러죠. 네, 바로 그 히포크라테스의 선서, 그 네 개의 paragraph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합격 면접 엠아이와 계열 쭉 나와 있죠. 상황 판단 인적성 구월. 네. 자, 학교 생활 세부사항 기록부. 자, 기록부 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항 A를 볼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최근 대법원이 기각 판례를 뒤집고 초음파 의료기기 사용의 위법 여부는 사회 통념에 따라 합리적으로 판단해야 한다며 한의사도 자, 진단용 의료기기를 사용할 수 있다. 뭐 한의사가 요번에 뭐 주사도 놓고 그러잖아요. 응? 뭐 코로나 그 백신도 놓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되는데, 그러면 한의사는 의사가 아니냐? 의사죠. 그래서 한의사, 특히 경희대는 뭐예요? 한의학과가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한의사 여기서 안 됩니다 이러면 정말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합리적인 방법, 한의사의 현대 의료기기 사용 장단점을 제시하고 한의사의 현대 의료기기 사용에 확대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개선돼야 할지 본인의 생각을 말해보시니까 그러니까 한의사를 옹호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의사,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된다는 거 얘기하면 되고요. 문항 B, 거동이 불편하여 의료기관 내원이 어려운 환자들의 집으로 한의사가 직접 방문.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 그래서 의사가 직접 간호사 데리고 가요. 문진 가죠. 자, 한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이 한, 한의방 전문 시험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 거기서 백 년 전에 일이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수가는 총 이렇게 되고요. 건강보험 가입자 이거 삼십 퍼센트 이걸 가량을 부담한다. 굉장히 싼 거네요. 그렇죠? 하지만 뭐 거기서 투여, 투약하고는 비싸겠지만, 자, 이 사업의 장단점을 제시한 후 이 사업 정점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떤 거죠? 그러면 의사가 굉장히 바빠지시겠죠? 근데 의사 혼자만 갈 수 없습니다. 보조하는 간호사라든지 데려가야 돼요. 조무사라 데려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인의 생각을 말해야 되는데, 무조건 옳다, 나쁘다, 이런 점은 개선돼야 되지만 이거는 시행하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뭐 구체적으로 답하는 것도 좋지만 어떻게 돼요? 입체감 있게 답해야 돼요. 뭐 된다, 안 된다, 뭐 중간 정도 합시다. 이런 건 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된다, 왜? 안 된다, 왜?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확실하게 끊고 가야 된다. 다음에 문항 C를 보세요. 지난달 이십오일 의료기관 수술 내부의 폐회, 이건 뭐 옛날부터 나와서 경희대 하면 이 문제가 꼭 나와요. 그래서 씨씨티비를 말 그대로 수술실에 설치하자, 아, 그랬는데 그 약간 환자의 그 초상권 침해도 있고 하는데 하여튼 예, 촬영한다 뭐 그러니까 의료사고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하지만 대한의사협회, 아 굉장히 센 집안이죠. <laughs> 그 다음에 대한병원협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서 헌법 전법 제출해서 안 된다. 씨씨티비 놓지 말자. 근데 그래도 어떻게 수술하는지 씨씨티비를 봐야 된다. 근데 환자의 치부가 다 드러난다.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건 본인 생각. 그래서 장단점을 제시하는 이 법은 장단점, 장점 뭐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료사고를 막을 수 있고 또 정확히 수술하는지를 실제로 우리가 주요 인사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브이아이피가 총 맞았어요. 그러면 다, 다 찍어요. 위에서 다 찍고 진짜 실제로. 그런데 보통 사람은 안 찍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법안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입체적으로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문항 A. 최근 아무 이유 없이 상해 및 살인을 목적으로 칼이나 흉기를 휘둘러. 그러니까 막 묻지마 살인, 그죠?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연속 발생, 시민들 공포를 떨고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폭력 문제가 증가하는 원인. 예를 들어서 아무래도 이제 폭력성 있는 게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우리가 말하는 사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인성이 크지 못한 사람들, 예를 들어 굉장히 뭐랄까, 어, 소심한 사람들, 어, 그리고 방축 처박에 있는 사람들, 게임을 현실로 착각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 그런 사람들을. 음. 문항 B를 보세요. 최근 영국 정부가 담배를 살 수 있는 나이를 해마다 한 살씩 높여 미래 세대의 비흡연 세대로 만들자는 법안을 제출하였다. 담배 구매 가능 연령을 현행 십팔 세에서 매번 일, 쭉, 쭉, 쭉 올리면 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뉴질랜드는 이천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후 태어난 이들이 평생 담배를 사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을 법을 통과시켰다. 자, 흡연, 뭐 사실 연기 마시는 건 좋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뭐 담배 피워서 연기 마시는 것도 있지만 매연도 많이 마시고 더러운 공기도 많이 마시지만 아무튼 흡연은 거기에 많은 천여 가지의 발암물질이 있다 그러잖아요. 좋진 않습니다. 아, 그래서 또 간접 흡연 있잖아요. 옆에 사람이 피해받는 건데 그런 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데요, 이건 확실합니다. 담배 회사들 어마어마하게 로비를 많이 합니다. 말보로 뭐 굉장히 많죠. 또 우리나라는 또 뭐예요? 전매 특허, 전매청에서 하잖아요. 이건 담배 인상공사. 그럼 담배 못 피우면 담배 인상공사 문 닫아야 되는데 굉장히 민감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담배는 뭐 기호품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이 우선이냐. 가장 의사로서는 뭐예요? 공공법리, 건강이 우선시되니까 금연을 아무래도 합법화는 못해도 금연을 많이 하게 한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고. 문항 C를 할게요. 최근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애, 빼, 씨. 그러니까 애교 빼면 시체 이런 게 합성어인데요. 자나키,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뭐 이런 것도 과도한 말줄임. 그죠? 요즘 뭐, 뭐, 뭐 많죠. 나도 못 알아듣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이러한 유행이 심화됨에 따라 같은 십 대 안에서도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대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말을 줄여 쓰는 거, 그거 방송국에서 많이 하잖아요. 방송국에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안 하는 게 좋죠. 하지만 말이 너무 길면 줄여 쓰는 거 많은데 미국 놈들도 많이 줄여 쓰죠. 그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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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서 많이 쓰니까. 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이며 긍정적이니까 우리가 디지털 시대에 정보를 빨리 전달하고 또 많은 정보를 알기 위해서 줄여 쓰는 거. 하지만 너무 많이 줄여 쓰면 좀 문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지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몇 개 해볼게요. 자, 의대, 치대, 수의, 간호, 약대, 한의대에서 자, 범죄자 구치소 수감과 정신병 환자의 요양소 감호에 대한 자신의 생각. 혹은 당연하죠. 범죄자는 구치소에 수감하고요. 정신병 환자 요양소에 감호를 해야 됩니다. 정신병. 그러니까 정신병도 아주 완전히 도른 정신병자가 있는가 하면 삼 일은 멀쩡하고 한 일주일은 또 또라이. 그런 사람 많죠. 그런 사람 어떻게 할 것이냐. 의사의 의사 지망생으로 정확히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변호사처럼 얘기하면 안 돼요. 의사 지망생처럼 얘기한다. 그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의사와 환자와 함께 손해지고 있다. 어, 뭐 옛날부터 그래요. <laughs> 자, 그 이유와 해결 방안. 아무래도 의사는 전문가고 또 환자도 뭐 생물학을 공부하거나 이런 사람 있지만 전혀 뭐 모르는 사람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진짜 이거 맞으면 안 된다고 티비에 나왔어요. 막, 막 우겨요. 뭐, 뭐 의사, 아, 멱살 잡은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유튜브의 그 해악성 때문에 그런데요. 아무튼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대화, 소통력 있는 의사, 남을 설득할 수 있는 의사, 그게 좋죠. 그 다음에 전공관리에서 자신 소개해봐라. 나는 뭐, 뭐를 정, 나는 흉부외과 의사를 하고 싶습니다. 뭐 나는 안과 의사를 하고 싶습니다. 나는 요즘 산부인과에서 하고 싶은데 뭐 애 낳은 사람이 없어 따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답은 좀 그렇고, 나는 어떤 걸 하겠다. 뭐 신경의학, 뭐 신경의학과 뭐 이런 거. 아니면 나는 면역학 계통 공부하겠다. 뭐 이런 거. 자, 전공관리 책을 읽은 책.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또 생기부에 있는 책, 안, 자기가 읽지 않아도 써놓고 나중에 모르겠습니다 하면 그건 떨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책에 대해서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뭐가 되려는 이유. 자, 왜 의사가 되려느냐 또는 뭐뭐가 되려느냐 하는 거. 그 다음에 오히려 부정, 이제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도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또 데모를 해요. 왜 했더니, 야, 의사가 A라는 약을 처방했는데 왜 B약을 쓰냐고. 근데 식약청에서는 A약이나 B약이나 똑같다 그랬어요. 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이제 A 제약회사와 의사들과의 어떤 리베이트가 있지 않을까. 그런데 사실 그런 거 데모하면 안 되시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것들, 의료 부조리 현상 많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의료보험제도, 우리나라는 상당히 잘 되어 있죠. 미국은 지금 난립니다. 미국에서 옛날에 몇 년 전에, 이 년 전인가요? 우리나라 대학생이 그랜드 캐년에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골절상을 입었는데 진료비가 얼마? 몇 억이 나왔어요. 이거 큰일 났답니다. 그래서 내 친구도 미국에서 있다가 한국에 와서 이빨 고치고 있어요. 못 고칩니다, 거기는. 네, 굉장히 위험한 나라가 됐어요. 종교란 무엇이냐? 자, 뭐 경희대는 종교가 뭔지 아시죠? 네. 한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창조론과 진화론. 이건 이제 옛날 문제인데요. 창조론이 맞느냐, 진화론이 맞느냐, 둘 다 맞느냐? 아니다. 나는 창조론을 믿는다. 종교가 있는 사람들은 창조론을 믿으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뭐를 만들었어. 그래서 하는 거고. 또 진화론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그 다음에 자신이 보고 온 목적, 그러면 의약분업에서 어떻게 생각해. 이거는 뭐 옛날 문제지만 하여튼 이런 의약분업에 이제 여러 가지 폐해가 많잖아요. 또 응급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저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분들은 진짜 만능 그런 만능 의사가 돼야 돼요. 별 사람 다 있잖아요. 눈 터져서 온 사람, 발 부러져 온 사람, 갑자기 어깨가 빠졌어요. 턱이 돌아갔어요. 그죠? 그 다음에 갑자기 숨이 멈췄어요. 뭐 이런 사람 오는데 어마어마하게 바쁘죠. 잠도 못 자고. 근데 그런 사람한테 대우를 좀 해줘야 돼요. 만 그래도 뭐 페이를 좀 올려, 수당 올려준다는 거야. 그 다음에 뭐 항상 의사가 되면 어떻게 돼요? 어디로만 가요? 뭐 피부 미용학과 뭐 이런 거, 피부 미용과만 가잖아. 그럼 안 되죠. 그래서 흉부외과라든지 정형외과 사람들한테는 의료 수가를 좀 높여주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이제 구체적인 답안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십 년 후 자신의 모습은 군대 갔다 오면 안 되니까 한 이십 년 후 자신 전공의가 되고 어떤 걸 연구하겠다 하면 되고요. 자, 이거 꼭 물어봐요. 인공지능 로봇의 등장으로 의사의 역할이 어떻게 변할 것이냐. 원격 진료부터 해갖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그러니까 에이아이 의사와 인간 의사의 진료, 이제 우리가 말하는데 거기서 진단을 했는데 달랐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뭐 에이아이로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진단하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뭐 인터넷 익명성, 공공재 휴대폰 이런 거, 전공과 관련해서 자기 분야 하고 싶은 이것도 꼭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아무튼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것들 쭉 나와요. 바람직한 의사상. 자, 우리가 리더가 의사로 갖춰야 할 덕목, 자질과 덕목, 뭐 의사로서 갖춰야 할 자질과 덕목 했더니 딱 한 가지만 얘기하는 사람은 진짜 바보예요. 한 대여섯 가지가 돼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일단 자기 전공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최고의 전문 지식을 가져야 되고 투철한 정신력과 체력도 있어야 돼요. 열두 시간, 열여덟 시간씩 내 친구도 의사인데 수술해요. 밥도 안 먹고요. 뭐 체력이 보통 아니고, 그다음에 정신력, 그다음에 통찰력, 그리고 또 소통력 있어야 되고 끝없는 자기 성찰, 그죠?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윤리의식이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게놈 프로젝트에 대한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경희대 르네상스 전형 쭉 나왔는데, 예, 복제 인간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학업 계획, 예, 그 다음에 장단점 이런 거, 어, 쭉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안락사 문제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그죠? 예, 친구 아버지가 중풍으로 쓰러졌는데 그런데 친구가 좋은 조건에 유학 제의를 받았다면 뭐 이거 당연히 중풍으로 쓰러져서 어떻게든지. 자, 이런 문제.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생기부 기반 의학계 엠엠아이. 그래서 재심은 주지 않지만 구월 삼십일, 아니요, 죄송합니다. 구월 십일월, 예, 십일월 삼십일이죠. 일요일 날 이제 우리 국제 캠퍼스, 그다음에 서울 캠퍼스 동시에 의대, 의약계 개요. 그래서 의대, 한의대, 치대, 약대, 간호학과 일 대일 분임용, 그래서 시뮬레이션에서 자, 현장 강의와 실시간 화상 강의를 동시에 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며칠 안 남았지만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학원에 오셔서 또는 원, 원격 강의로서 준비를 하셔서 적어도 몇 번 정도 수업을 선생님하고 해갖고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일단 사 배수 뽑았으니까 경쟁률이 최소한 사 대 일은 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앞에 학생, 그 앞에 앞에 학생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입체감 있게 답을 하셔야 합격을 한다. 자, 그걸 말씀드리면서 경희대 네오르네상스형, 자, 의학계열 오티 강의였습니다.